그날은 다른 날과 다름없었다. 지금 칠십이 세인 은자 할머니는 집의 작은 테라스에 앉아 봄 햇살의 부드러운 따뜻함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배경에서는 새소리가 울려 퍼졌고 새로 핀 꽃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내가 이미 그 나이가 되었다는 것이 믿기 어려웠다. 시간이 너무 빨리 흐른 것 같습니다. 그녀는 수십 년 전만 해도 시골 생활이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었다는 걸 기억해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이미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그의 부모님이 유산으로 남겨주신 작은 땅을 경작하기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작은 마을은 커졌습니다. 본래 감자와 당근을 재배하는 데만 사용되던 땅은 도시가 확장되면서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은자는 노년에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지만 그녀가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도 생겨났습니다. 이런 문제들 가운데에는 그의 외아들 진호도 있었다. 은자는 결혼 후 땅 일부를 팔아서 도시에 아파트를 샀다. 그때 그녀는 두 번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가 그토록 열심히 일한 이유는 바로 아들의 더 나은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많은 모자 관계의 이야기처럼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작년 겨울 진호 씨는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녀는 어머니의 사랑에 감동하여 주저하지 않고 그를 도왔습니다. 하지만 돈을 요구하는 횟수가 점점 더 많아졌고 사업이 실패한 데 대한 변명은 끝이 없어 보였다. 얼마 후 은자는 더 이상 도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선을 그어 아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 결정 이후 진호는 사실상 그의 삶에서 사라졌다. 그는 음력설에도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은자는 신경 쓰지 않는 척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들의 부재가 그녀를 상처 입혔다. 그러던 어느 평범한 오후, 은자는 시장에서 쇼핑을 하던 중 우연히 며느리 수진을 만났습니다. 수진은 그녀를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고 그녀의 표정에는 어딘가 불편함이 드러났다. 그 대화는 짧고 형식적이었지만 다음 날 진호와 수진이 그의 집 문 앞에 나타났다. 할머니, 정말 오랜만이에요. 진호는 머뭇거리며 미소를 지으며 말을 시작했다. 우리는 최근에 당신에 대해 많이 생각했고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지 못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은자는 진호와 수진이 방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을 조용히 들었다. 그들은 그녀의 칠십이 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특별한 여행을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엄마, 엄마는 이런 걸 받을 자격이 있어요. 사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 아무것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보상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든 비용이 지불되는 강원도 여행을 예약했습니다.
우리는 바다가 보이는 최고의 호텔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모든 일에 대해 얼마나 미안한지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은자는 처음에 거절했다. 그녀는 여행을 좋아하지 않았고 마을에서 조용히 일상을 보내는 것을 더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진호가 너무 고집하고 수진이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듯해서 결국 그녀는 항복했습니다. 좋아요. 마침내 그는 말했다. 나는 간다. 하지만 며칠뿐이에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엄마, 잊지 못할 여행이 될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진호와 수진이 떠나자 은자는 며느리의 눈빛에서 이상한 느낌을 느꼈다. 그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이었지만 그녀는 그것을 무시했다. 정말 오랜만에 설렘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은자는 짐을 챙기면서 이 여행이 어떨지 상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마도, 아마도 그것은 그의 아들과 다시 만나 새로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였을 것입니다. 드디어 여행 날이 왔고 진호와 수진은 이른 아침 은자네 집에 나타났다. 그는 차를 주차하고 서둘러 나와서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의 미소는 마치 연습한 것 같았다. 할머니, 준비되셨어요? 뭐 깜빡한 거 없는지 확인하자. 진호는 전날 밤에 챙겨둔 여행 가방을 집어들며 말했다. 수진 씨가 곧 들어왔는데 그녀의 어조는 마치 며느리로서 완벽한 역할을 하고 있는 듯 명랑했다. 어머니, 모자 가져왔어. 수진이 챙이 넓은 모자를 들어보이며 말했다. 강원도는 이맘때가 날씨가 꽤 맑아서 유용할 것 같아요. 은자는 가방 속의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약간의 불편함과 섞인 향수의 아픔을 느꼈다. 진호가 그렇게 도움을 주는 모습을 보는 건 흔치 않은 일이었다. 그와 수진은 모든 세부 사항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의심을 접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에 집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은자는 공항으로 가는 길에 차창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았다. 봄이 왔고 거리는 벚꽃으로 뒤덮였습니다. 진호는 차분하게 운전을 했고 수진은 앞좌석에 앉아 이번 여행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어머니, 당신은 이 호텔을 좋아할 거예요. 그곳에서는 바다의 멋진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창 꽃밭 투어도 계획해 놓았는데 그 지역에서 전복죽이 제일 맛있는 곳으로 안내해 줄게요. 수진 씨가 설레는 목소리로 말했다. 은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살짝 웃었다. 그녀는 깊은 마음속으로 아직도 조심스러웠다. 진호와 수진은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 갑작스러운 배려는 거의 초현실적이었다.
공항에 세 사람은 훨씬 일찍 도착했습니다. 진호는 은자의 가방을 꼭 들고 갔고 수진은 은자가 편안한지 확인하며 그녀 뒤를 바짝 따라갔다. 그들은 아무 문제 없이 보안 검사를 통과했고 비행기 탑승 전에 뭔가 먹기로 했습니다. 할머니, 이 식당은 선택지가 많아요. 진호가 탑승구 근처에 있는 작은 식당을 가리키며 말했다. 그들은 뜨거운 국밥 한 그릇을 주문했고 그 식사는 잠시의 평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은자는 아들이 자신의 요리 취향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보고 놀랐다. 어머니, 이 반찬 정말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수진이 말하며 구운 생선 한 조각을 접시에 담았다. 몇 달 만에 은자는 긴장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그들의 회개가 진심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어쩌면 이것은 과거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진정한 기회였을지도 모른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진호는 은자가 창가에 앉으라고 고집했다. 그 풍경이 당신을 산만하게 할 거예요, 엄마. 그는 그녀의 안전벨트를 조정하면서 말했다. 비행 중에 그는 그녀 옆에 서서 구름 아래로 지나가는 들판과 산을 가리켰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진호가 말했다. 은자는 풍경에 매료되어 다시 고개를 끄덕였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는 아들과 가까워졌다는 걸 느꼈다. 이런 느낌은 위안이 되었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을 아프게도 했습니다. 강원도에 도착한 이후에도 진호와 수진의 환대는 계속되었다. 그들은 세 사람을 위해 널찍한 차를 빌렸고 진호는 그들의 짐을 모두 들고 가겠다고 고집했다. 그냥 좀 편안히 쉬세요, 엄마. 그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첫 번째 방문지는 호텔이었습니다. 수진 씨는 바다가 보이는 멋진 객실을 예약했습니다. 파도가 해안에 부드럽게 부딪히고 바닷바람이 공기를 상쾌하고 짠내로 가득 채웠습니다. 온모니, 너는 이곳에 머물 것이다. 저녁 먹으러 나가기 전에 잠깐 쉬게 해줘요. 은자는 부드러운 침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 경치는 정말 아름다웠지만 무언가가 그녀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그녀는 진호와 수진이 방으로 돌아오기 전에 복도에서 소곤소곤 대화하는 것을 알아챘다. 그들이 들어가자마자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미소 지었다. 저녁에는 그들은 그녀를 현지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우아한 레스토랑으로 데려갔습니다. 진호는 그녀의 접시에 푸짐한 양을 담아주었고 수진은 그녀가 모든 음식을 다 맛보도록 했다. 온모니, 우리는 오늘 당신이 특별하다고 느끼길 바랐어요. 너는 이 모든 것과 그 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 수진이 말했다. 은자는 그 친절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관심이 억지스럽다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그녀의 미소, 몸짓 하나하나에 그저 겉모습일 뿐이 아닐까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진호는 강원도 주변 시골을 탐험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근처 마을을 산책해볼까요? 할머니는 항상 조용한 곳을 좋아하시잖아요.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들이 꽃밭이 늘어선 길을 따라 운전하던 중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진호는 눈살을 찌푸리며 길가에 차를 세웠다. 그는 차에서 내려 확인하면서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진은 은자를 향해 굳은 미소를 지었다. 어머니, 우리에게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진호는 차로 돌아와서 수리 서비스에 전화했다고 말했다. 그들이 도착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고 그는 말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동안 당신을 호텔로 데려다 줄 택시를 이미 주문했어요. 은자는 머뭇거렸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은자는 주위를 둘러보았다. 길은 텅 비어 있었고 주변에는 야생화밭과 몇 그루의 나무만 흩어져 있을 뿐이었습니다. 새소리만이 불안한 침묵을 채웠다. 차 옆에 서 있던 진호는 긴장한 표정으로 또 전화를 걸었다. 그는 빠르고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다. 수진은 침착함을 보이려고 노력했지만 그녀 얼굴에 떠오른 미소는 진심으로 침착함을 보이는 것이라기보다는 노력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어머니, 호텔에 가서 쉬는 게 낫겠어요. 여기 날씨가 더운데 불편하시지 않도록 해요. 수진이 말했다. 그녀의 어조는 너무 달콤했다. 은자는 무릎에 메고 있던 가방을 움켜쥐며 함께 기다릴게요. 라고 대답했다. 아니, 아니, 안 돼요. 진호는 소리치며 전화를 갑자기 끊었다. 수리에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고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편안하게 데려다 줄 택시를 이미 불러두었습니다. 곧 호텔에서 만나요. 그들의 고집에 은자는 마음이 불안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항복했다. 택시는 그녀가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도착했는데 그곳이 얼마나 고립되어 있는지 생각해보면 이상하기도 했습니다. 운전자는 중년 남성으로 엄숙한 미소를 지으며 차에서 내려 진호가 은자의 여행 가방을 트렁크에 넣도록 도와주었다. 어머니, 진정해. 수진은 은자를 채 태우면서 빨리 될 거야 라고 말했다. 은자는 택시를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뒤돌아보았다. 진호와 수진이 손을 흔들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그녀를 떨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다. 뭔가 잘못됐지만 그녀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택시는 길을 따라 계속 달리며 진호와 수진이 머물렀던 곳에서 점점 더 멀어졌다.
은자는 운전사와 대화를 시도했지만 운전사는 마치 대화가 길어지는 것을 피하듯이 단음절로만 대답했습니다. 그 여행은 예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고 놀랍게도 차는 도시나 호텔이 있는 지역으로 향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이 여기가 아니에요. 은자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말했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불안함이 드러났다. 운전사는 잠시 그녀를 무시한 뒤 마침내 걱정하지 마세요, 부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단지 주어진 지시를 따르고 있을 뿐입니다. 은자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누구의 지시였나요? 그들은 왜 그녀를 호텔이 아닌 다른 곳으로 데려갔을까? 길은 좁아지기 시작했고 곧 그들은 키 큰 농작물에 둘러싸이게 되었습니다. 택시는 옥수수밭 한가운데의 작은 빈 공간에 갑자기 멈췄다. 운전사는 여기서 내리셔도 됩니다, 부인 이라고 말하며 차에서 내려 그녀의 문을 열었다. 내려가려고요? 여기? 왜? 은자는 주위를 둘러보며 물었다. 그곳은 완전히 텅 비어 있었고 곧 위험이 다가올 것이라는 느낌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운전사는 그게 제가 요청받은 전부예요 라고 대답하며 시선을 돌린 채 그녀의 여행 가방을 바다 바닥에 놓았다. 그녀가 더 이상 항의하기도 전에 그 남자는 차에 다시 올라타 엔진을 시동하고 차를 몰고 떠났고 그녀는 아무것도 없는 한가운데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은자는 잠시 멈춰서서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진호, 수진, 뭐 했어? 그녀는 눈물이 고이기 시작하면서 중얼거렸다. 휴대폰 신호도 없고 해가 지기 시작하자 그녀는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여행 가방을 들고 시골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비포장 도로를 따라 걸으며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집이나 사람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느렸고 시간이 지날수록 긴장감은 커졌습니다. 일 시간 가까이 걸은 후 은자는 멀리서 작은 오두막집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 찼고 그녀는 다리에 무거워지기 시작한 피로를 무시하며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는 오두막에 도착했을 때 오두막이 버려졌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최근에 누군가가 거기에 있었던 흔적이 있었습니다. 음식 쓰레기, 오래된 매트리스, 반쯤 채워진 물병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쳐서 바닥에 앉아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진호와 수진은 이 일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그들은 초대장부터 여행, 그 들판 한가운데에 버려진 곳까지 모든 것을 계획해 놓았습니다. 고통스럽기는 했지만 그 답은 그의 마음속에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돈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그녀를 없애고 그녀의 소유로 남아있는 엄청난 가치의 땅을 팔려고 했을 것입니다.
은자의 가슴 속 답답함은 분노로 바뀌었다. 그들은 그녀와 그녀의 아들, 그리고 그녀가 여러 번 도와줬던 며느리를 배신했습니다. 그날 밤 은자는 임시 오두막에서 잠을 잤지만 그녀의 마음은 쉬지 못했다. 그의 머릿속에서 계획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진호와 수진이 그녀를 연약하고 취약한 노파로 생각했다면 그들은 크게 틀렸습니다. 새벽이 밝자 은자는 살아남기로 결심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결코 잊지 못할 교훈을 가르쳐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더는 은자에게 새로운 결심을 가져다 주었다. 그녀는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수년간 밭에서 힘들게 일한 덕분에 그녀는 아들의 배신조차도 파괴할 수 없는 회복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가다듬은 뒤 정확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계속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비포장 도로를 따라 걸어가다가 멀리서 엔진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심장이 쿵쾅거리며 키 큰 식물 뒤에 숨어 작은 트럭이 천천히 다가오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운전자는 친절한 얼굴의 노인이었는데 그녀가 숨어 있던 곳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차를 멈췄습니다. 길을 잃으셨나요, 부인? 그는 걱정스러운 어조로 물었다. 은자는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했고 더 개인적인 내용은 생략했다. 자신을 한씨라고 소개한 그 남자는 그에게 가장 가까운 마을까지 태워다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그의 친절에 거듭거듭 감사를 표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은자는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한 씨에게 자신을 지역시장에 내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그곳에서 잠시나마 안전함을 느꼈다. 그녀는 지갑에 있던 돈을 사용하여 간단한 휴대전화를 사서 중요한 전화 몇 통을 걸었습니다. 첫 번째는 수십 년 동안 알고 지내온 오랜 가족 친구인 박 변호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저씨, 저한테 도움이 필요해요. 상황이 심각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중앙시장 앞 카페에서 만나요? 박 변호사는 한 시간도 차에 지나지 않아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두 사람이 자리에 앉자 은자는 진호와 수진의 여행 초대부터 들판 한가운데에 버려진 일까지 세세하게 설명했다. 변호사는 주의 깊게 듣고 있었고 이야기가 진행됨에 따라 그의 표정은 점점 더 진지해졌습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일이에요, 김 선생님. 만약 그들이 정말로 귀하의 재산을 빼앗으려 한다면 우리는 신속히 조치를 취해 귀하의 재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당신 이름으로 되어 있죠?
그렇긴 한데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은자가 찻잔을 꽉 움켜쥐며 대답했다. 박 대통령은 은자 씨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했으며 그 첫 번째 조치는 법원 명령을 통해 은자 씨의 재산과 관련된 모든 거래를 동결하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더 이상의 조종이나 대립 시도를 피하기 위해 지금은 그녀를 눈에 띄지 않게 두는 것이 좋다고 제안했습니다. 은자는 진호와 수진을 직접 마주해야겠다고 결심했지만 그러기 전에 그들의 의도에 대한 증거를 수집해야겠다고 생각했다. 박의 도움으로 그녀는 진호의 재정 동향을 추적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그녀의 의심이 확실해졌습니다. 그는 이전에 그녀의 재산 증서를 담보로 대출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은자는 행동하기로 결심하고 세심한 계획을 세웠다. 먼저 그는 자신의 주요 재산이 있는 마을로 돌아갔지만 신중한 방식으로 돌아갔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이웃의 도움으로 진호와 수진이 그 땅에 관심이 있는 잠재적 구매자와의 만남을 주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은자가 여행을 떠난다는 소식과 그녀로부터 일을 처리할 위임장을 받았다는 소식을 마을 전체에 퍼뜨렸습니다. 회의 당일, 은자는 간단한 옷차림과 얼굴을 가리는 모자를 쓴 채 회의장에 잠입했다. 그녀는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집의 주방에 숨어서 모든 말을 경청했습니다. 진호는 구매자에게 이 땅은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요 라고 말했다. 어머니께서 모든 것을 저에게 맡기셨고 법적 문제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어머니는요? 그녀와 직접 대화할 필요는 없겠죠. 구매자가 의심스러운 듯이 물었다. 아, 그녀는 해외여행을 즐기고 있네요. 나이 든 사람은 긴장을 풀어야 하잖아. 진호가 웃으며 말했고 수진은 비꼬는 듯한 말을 덧붙였다. 은자의 가슴에는 분노가 타올랐지만 그녀는 그것을 참았다. 저는 행동하기에 적절한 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구매자가 예비 계약서에 서명을 하려는 순간 은자가 방에 들어왔고 그녀 바로 뒤에는 박 변호사가 있었다. 제 여행은 짧았던 것 같아요. 은자가 단호하고 권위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진호와 수진은 그녀를 보고 얼어붙었고 그들의 표정은 놀라움과 당황이 뒤섞였다. 엄마, 왜 여기서 이러세요? 진호는 더듬거렸다. 그 질문은 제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녀가 대답했다. 그들은 나를 돌보는 척하다가 외딴 곳으로 데려가 버리고 말았어요. 이게 다 내가 땀 흘려 만든 걸 훔치려는 거야. 박 변호사는 서류를 테이블 위에 놓았다. 이러한 자산은 김씨 명의로 남아 있으며 그녀의 승인 없이 이를 양도하려는 시도는 사기로 간주됩니다. 경찰은 이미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구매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심각성을 깨닫고 재빨리 일어섰습니다. 저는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고 싶지 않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그는 뒤돌아보지 않고 집을 나갔다. 진호는 반론을 하려고 했지만 그의 엄마가 그를 가로막았다. 당신은 돈이 존엄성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가족은 어떻습니까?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주었는데 너는 배신을 선택했어. 수진이가 울기 시작했지만 은자는 수진이 울지 않도록 막았다. 눈물은 당신의 행동을 지우지 못합니다. 두 분 모두 여러분이 한 일의 결과에 직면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진호와 수진은 당국의 조사를 받았고 은자는 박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앞으로의 조작 시도로부터 두 사람의 재산을 보호했습니다. 몇 달 후 은자는 마을로 돌아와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감정적인 상처가 남았지만 그녀는 다시 시작할 힘을 찾았습니다. 그녀의 이웃들은 그녀를 존중과 애정으로 대했고 그녀는 삶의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가끔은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기억하기 위해 폭풍을 겪어야 해요. 그녀는 한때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은자의 삶은 그렇게 계속 나아갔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내면의 빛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